둘이? 응, 이거 잘 먹네. 응, 자, 옳지. 고 있네. 응, 꼭 먹어. 누나 간다 이제. 알았지? 너희들은 너네 엄마한테 달라 그래. 나 가야 돼. 응? 내일 조금 더 갖고 올게. 알았지? 둘이? 도착! 에옹! 엥? 에옹? 엥? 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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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자. 가자, 가자. 납작이. 앙. 뛰어. 다시나. 에이구, 오늘 다 있어요. <laughs> 아이고, 이뻐라. 다시나. 아이고, 이뻐. 다신. 아이고, 이뻐. <laughs> 아이고. 다신아. 다신이 어디 갔다 오셔? 저기. 가자. 갑자기 갑시다. 아짜가 누나가 오늘 고기 삶았어. 가자. 떠돌아. 떠돌. 떠돌이 가자. 떠돌이 갑시다. 가자. 아이고. 대신아. <laughs> 아, 뜨거워. 조심해. 저기. 아빠 일로 와. 도돌. 자, 먹어. 누나?
하트야? 하트? <laughs> 하트! 하트야? 하트 잘 있었어? 하트야! <laughs> 저기서 굶으려고. <laughs> 아이고, 오늘은 조금 깔끔한 것 같다가도 아니네. <laughs> 하트야! 가자! 가자, 하트야! 가자! <laughs> 가자! 하트야! 가자! 하트! <laughs> 네 목소리가 독특하다. 하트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샴순아! 삼순아! 샴순! 가자! 하트 일로 와. 꽁무니 따라다니지 말고. 샴순아 가자! 샴순아! 하트 빨리 와. 샴순! 삼순아! 아쭈! 샴순! 샴순아! 아이고 우리 삼순이. 샴순이! 으, 우리 하트. 샴순! 샴순이! 삼순이 건사를 좀 먹고. 하트야, 눈 좀 더 작자. 하트? 하트? <laughs> 여 손이 자꾸 올라올라 그래가지고. <laughs> 하트야, 하트. 하트야, 하트? 밥 먹어 빨리. 응? 하트. <laughs> 하트야, 하트. 하트. 은순아, 은순아. 우리 은순이 언제 왔어? 우리 은순이, 은순이 맘마 먹자. 이리 와. 은순이, 응, 은순이 맘마 먹자. 아, 우리 오늘 라온이가 왜 안 오지? 라온이도 고기 먹어야 되는데. 응? 설탕이도 안 오고.
설탕아, 설탕, 설탕아, 일로 와. 그러지 말고. 설탕. 라온아, 하트 일로 와. 길 막지 말고. 라온, 라온아, 하트 일로 와. 이리 와. 하트, 하트 일로 와. 라온아, 라온, 하트, 라온아, 라온이 일로 오세요. 빨리 와. <laughs> 라온쭈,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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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라온아, 라온이 일로 와. 빨리 와. 옳지, 우리 라온이 잘한다. 라온쭈, 하트, 너 까불래? 라온아, 라온이 절로 가, 새끼야. 하지마. 새끼야. 가자. 라온이 가자. 아이고, 아이고, 우리 라온이. 아이고, 우리 라온이 하트가 길 막았어. 그랬어. 응, 미안해, 미안해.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우리 라온이 착하다. 아이고, 우리 라온이 착하니. <laughs> 아이고, 그랬어. 아이고, 왜 그랬어. 하트가 기분 나쁘게 했어. 응, 야야, 우리 라온이 괜찮아? 아이고, 우리 나 그랬어. 아이, 괜찮아?
라온이 맘마 드세요. 아이고 추워라. 라온아, 라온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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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어허! 와! <laughs> 싸우지 마. 제리. 샤타나. 샤타나. 사탕아, 물 좀 마셔. 물도 마셔. 그렇지. 물도 마셔. 물 좀 마셔요. 옳지. 마셔, 괜찮아. 샤타. 왜 여기서 맨날 기다려요, 토르야? 응? 토르? 아이고, 우리 토르. 거기 있어봐. 어야, 어야, 우리 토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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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토르. 아이고, 하겠어. <laughs> 토르. 응? 하트가 무섭나? 하트가 무서워? 어이, 새끼. 알았어, 기다려봐. 엉시야, 맘마 먹어? 엉치? 엉치? <laughs> 엉시야, 맘마 먹어? 아이고.
나 갈게. 다시 눈물이 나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야, 아이 우리 체리 좋아.
The night's young, it ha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슈터, 슈터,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슈터. 까꿍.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울지 마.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